자, despite this importance, despite 무슨 사?
전치사.
전치사. 그죠? 전치사. 오케이? 그죠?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해서 같은 표현 뭐 있죠? In spite of, in spite of.
In of.
구분하셔야 되는 게 접속사로는, 접속사 표현으로는 뭐 있어요? Although나 though 얘들아. 뜻은 똑같은데 얘는 뒤에 절이 오는 거야. 전치사는 뒤에 명사 오고. 알았지? 오케이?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래서 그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rarely 봐야 돼. rarely.
드문.
이제 여기 부정 거의 뭐뭐 않다로 이해하세요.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그죠? Comment on other people. 그죠? Comment on 하면 뭐야 얘들아? 거의
언급하지
언급하지 않는다. 그렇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다른 사람들의 non-verbal behavior? Non-verbal. 예, 비언어적인 행동에 대해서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건 즉, 자, rarely do they ask. 그죠? 여기 이제 rarely do they ask. 여기도 좀 잘 보셔야 되겠죠? Rarely는 아까 전에 방금 얘기했지만 부정어야. 그죠? 그다음 do가 여기서 대동사 주어 이 자리에 이제 ask가 이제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와 있지. 오케이? 이거 뭐지 얘들아? 부정, 부사, 강조, 강조,
구문.
도치. 응, 도치 구문. 도치. 그러니까 원래 의문문 아니면 이렇게 do 이런 게 앞으로 안 나오잖아. 응? 그러니까 부정부사 이거 rarely를 강조해서 끌어냈을 때 이렇게 이게 도치 구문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강조해서 앞으로 나갔을 때 어순이 뭘로 바뀐다?
동사 주어?
어순이 의문문, 그지? 의문문의 어순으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런 게 이제 특정한 게 강조돼서 앞으로 나갈 때, 응? 그러니까 do they ask 이렇게 된다고, 그죠? 그래서 그들은 거의 묻지 않아, 그죠? Why are you, 그죠? 이거 봐봐, 여기 이제 의문문이어서 이렇게 are가 이렇게 또 주어 앞으로 가잖아. 이거는 의문문이니까. 알았어? 이건 도치는 아니야. 알겠지? 그죠? 그래서 why are you standing so far away from me? 그죠? 너 왜 나한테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서 있니?
떨어져
라든지 혹은 말하자면 thank you for squeezing my hand. 그죠? 고마워. 내 손을 squeeze 쥐어짜다.
쥐어짜.
그죠? 꽉 쥐어짜줘서. 그죠? 고마워. 그러니까 약간 좀 뭔가 이게 좀 비아냥거리면서 얘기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죠? 비언어적인 행동에 대해서 거의 얘기를 하지 않아. 자, instead 대신에 자, 그들은 respond, respond 반응하다, 그지? 반응하다, 대답한다. 비언어적으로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by ing moving closer or squeezing back. 오케이, 그죠? 어떻게 해서 반응한대? 더 그죠?
쥐어짜면서.
moving closer, 그러니까 더 가깝게 이동을 하든지 아니면 squeezing back이니까 뭐냐? squeezing back.
다시.
다시 복수?
어, 복수, 그치? 너가 나를 꽉 손을 쥐었으니 나도 손을 꽉 쥐어주겠다. 그치? 같이 쥐어 짬으로써 그렇게 비언어적으로 보복을 한다. 오케이? 좀 더 가자. 그래서 meeting nonverbal communication with nonverbal communication is죠. 동명사 주어인 거 알겠지? 동사 is입니다. 그죠? 그래서 비언어적인 그런 소통을 마주해. 그죠? 뭘로 해야 되나? 비언어적인 소통으로 비언어적인 소통을 그렇게 마주하는 것은 is a rule of nonverbal reciprocity. 이런 비언어적인 reciprocity? 상호작용. 비언어적인 상호작용의 법칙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뭐 상호작용하면 다른 단어 뭐 있을까요?
내셜.
Interaction, interaction, interaction. 됐냐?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 내려오니까 뭐에 대한 걸 얘들아?
상호작용이 비언어적인 상호작용.
비언어적 소통, 그죠? 비언어적 소통에 대한 그리고 주제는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그제? 주제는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얘들아. 그러니까 보통 비언어적인 소통은 어떻게 반응한다?
상호작용.
예, 비언어적 소통을 할 때는 어떻게 뭘로 반응한다?
답하지
예, 아니까 비언어적인 소통으로 한다.
아,
말로 하지 않는다. 이해했어? 말로 하지 않고 비언어적으로 그대로 그렇게 반응한다. 보통은. 그쵸. 자, 그래서 this rule 갑니다. 그래서 이 법칙은 hold that. 그죠. 이게 이제 hold 다음에 이렇게 접속사절 that이 오면은, 그죠. hold가 이제 insist가 있어야 돼. insist. insist? argue?
주장하다.
주장하다. 주장하다, 뭐 말하다 이런 뜻이 있어. 잉? 그죠? 그래서 이 법칙은 주장합니다. Feel, 자, feelings are best reciprocated, 그죠? 자, 감정이라는 게 가장 잘 reciprocated, 상호작용 된다고.
상호작용.
알겠지? 그냥 뭐 여기는 reciprocated는 그냥 communicated로 보시면 돼요. 소통이 된다고 얘들아. communicated 얘들아. 그죠? 가장 잘 소통이 된대. 자, with feeling 감정으로 얘들아. 왜냐하면 자, 많은 비언어적인 행동은 appears automatic. 그죠? 뭐처럼 보이니까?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non 그죠? non 그죠? 비언어적인 소통은 is less direct. 그죠? 덜 직접적이야. 덜 직접적이야. 어떤 비언어적인 소통보다는 덜 직접적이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 때문에 감정은, 그죠? 감정은, 오케이. 그죠? 감정으로 그렇게 소통이 되더라 이거야. 알겠냐? 오케이. 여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왜 non-verbal communication, non-verbal로만 그렇게 소통을 하냐라고 했을 때, 그죠? 예, non-verbal 두 가지에다 뭐처럼 보인다?
덜 직접적.
그러니까 첫 번째는 automatic, 그죠? 자동적이라는 건 무슨 말일까, 얘들아? 자동적이라는 건 무슨 말일까, 얘들아? 그래서 자동적이라는 얘기는 얘들 unintentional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Unintentional 뭐예요?
상호작용이 되지 않은.
의식적이지 않은. 이해됐어? 그러니까 제가 나한테 의도적으로, 이해됐냐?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게 아니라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뭐 어떻게 하다 보니, 응? 응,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리고 비언어적인 소통이 또 뭐라고 얘들아?
덜 직접.
덜 직접적이야. 어떤 언어적 소통보다는 덜 직접적이니까. 알겠지? 너 너무 콕 찔러서 이렇게 너 T야 약간 그런 개념이지? 그렇게 이렇게 하고 싶진 않다는 얘기죠. 네. 자, thus 그러므로 when people are feeling vulnerable, 사람들이 vulnerable?
언어적인.
Weak, weak 뭐야?
아, 취약적인.
예, 취약한, 그죠? 뭔가 약하다고 느낄 때 그것은 자, provide 제공해 줍니다. 어떤 안전한 방법을 제공해 줍니다. to부정사 뭐 하는 방법이냐? 그죠? Communication, attraction or rejection. 그죠? Attraction? Attraction? 그죠? 애착, 그죠? 애착, 애착, 호감, 그죠? 어떤 애착이나 어느 rejection?
반응.
거부. 그죠?
음.
애착이나 거부를 어떤 전달할 안전한 방법을 제공해 줍니다. With the less, 그죠? With less risk of being called to account. 그죠? 여기 of 다음에 여기 이제 전치사 다음에 여기는 동명사 오는데 여기는 being 수동 형태로 얘들아. Being pp가 왔고요. 여기 이제 call은 뒤에 여기서 이제 call은 뜻이 여기서 요구하다야. 오케이? Require. Require로 보시면 여기 account는 혹시 아세요? Account?
계좌.
여기서 account는 동사로 explain이야, 얘들아. Explain. Explain 뭐야?
설명.
설명하다. 알겠지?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with 이제 쭉 이제 보시면 이럴 위험성이 적어. 근데 뭐 할 위험성?
설명.
설명을 해달라고 요구 아니지, being PP니까 요구 받을 그럴 위험성이 적으면서, 알겠냐?
할. 받을.
그래서 적으면서 뭔가 애착이나 거부를 전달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안전한 방법이 되더라라는 얘기야. 이해됐어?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뭔가 의도적이지가 않고 그 다음에 덜 직접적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했지만 얘들아, 뭐 할 위험성이 적다? 설명을 예, 요구받을 위험성이 적다고.
당할.
너 왜 그래? 라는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너 나한테 왜 이러는데? 라고 굳이 그렇게 뭘 설명을 요구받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죠? 네. 자, in various way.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그래서 non-verbal channel 얘들아, 비언어적인 채널? 경로 얘들아, 경로, 통로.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도 이제 근데 뭐 마찬가지로 그냥 커뮤니케이션으로 보시면 돼요. 커뮤니케이션, 그죠? 비언어적인 소통은 facilitate
기능성.
촉진시키다, 촉진시키다, 쉽게 하다, 쉽게 하다. 그죠? 그래서 촉진시켜 줍니다. Social attachment and belonging as people understand each other. 그죠? 사회적인 attachment?
접촉.
여기도 접촉. 여기도 이제 뭐 attraction이랑 똑같아요.
애정.
애착. 예, 사회적인 애착과 belonging? 소속. 그죠? 소속을 촉진시켜 줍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기 as because 이해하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비언어적인 소통은 사회적 애착과 소속을 이렇게 촉진시켜 주더라. 그래서 이제 하나 더 알았냐? 그래서 비언어적인 소통은, 오케이, 비언어적인 소통은, 그죠? 사회적인 어떤 애착과 소통. 여기 이제 애착과 소통이라고 이렇게, 아, 소속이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하나로 하자면 뭘까요? 사회적 뭐라고 합니다. 무슨 감?
소속감.
뭐 그 아니, 애착이랑 같이 해서 사회적 무슨 감?
유대감.
유대감. 오케이. 유대감 뭐야? Social bond. 알았냐, 얘들아? 사회적 유대감을 촉진시켜 준다 이거야. 이해됐어? 어, 알겠지? 그죠? 그러니까 이제 서로 말하지, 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얘기하자면 그런 비언어적인 소통을 통해서 어떤 서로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굳이 뭐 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이게 뭔가 통하고 그러면서 뭔가 유대가 더 단단해지고.
말하지 않아도.
됐어?
얍.
오케이? 네.